냉동 닭 목살 1kg 국내산이고요. 닭 한마리에 딱 하나 나오는 겁니다. 지금 냉장해동 딱 해놨죠. 이렇게 피 보이죠? 재보면 딱 1kg 나옵니다. 어떻게 조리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시중에 2,000원입니다. 2,000원. 돼지불고기 양념. 그래서 살짝 부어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요것도 2,000원. 돼지갈비 양념. 굵은 소금 하셔도 되고 고운 소금 하셔도 돼요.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후추. 버무려 놓아서 바로 구워 먹으면 돼요. 이거 딱 보면 이 닭 모가지입니다. 여기 목살. 각종 야채 있으신 분들은 야채랑 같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30분. 양념 150g 정도 넣는데 많네요. 양념 이렇게 해서 30분 재놓고 바로 구워 먹으면 됩니다. 스튜디오 고고싱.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닭목살 굉장히 특수 부위인데다가 저렴하고 정말 정말 맛있는 부위인데 아무래도 완제품 위주로 하다 보니까 안 하고 있었는데요. 닭목살 1kg을 구매해가지고요, 냉동을 잘 냉장 해동해서 이렇게 3등분을 해가지고
소금구이 이런 식으로 됐고요. 양념은 요거 150g 이상 넣었더니 너무 많은데 100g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양념, 갈비 양념, 그리고 요거는 매콤 불고기 양념입니다. 모두 CJ에서 나오는 500g짜리 양념이고요.
기본 양념입니다. 여러분들이 양념을 하실 줄 아시면 직접 만드셔도 되지만은 보통 500g에 한 2,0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이 양념들이 굳이 만들 필요가 없다. 그래서 부어만 놓은 거예요. 사실 2,000원에 100g이니까 5분의 1이기 때문에 가격은 진짜 몇백 원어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요거 양념값은. 닭목살은 치킨 시키시면 딱 하나 있는 거, 요거를 뼈를 발라서 살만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뼈 발라서 이렇게 살만 딱 들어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웬만한 우리 닭다리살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오케이 thank you and you 바로 구매 감사합니다. 1kg 국내산 구매했고요. 가격은 9,500원인데요. 한 마리당 하나밖에 안 나오는 특수 부위이기 때문에 많이 못 접해 보셨을 텐데 소금간만 딱 하셔가지고 에어프라이기에 돌리시면은 기가 막힌 술안주 됩니다. 참고로 바로 한번 후라이팬에 구워가지고 어떤 맛이 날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당연히 이 소금구이부터 가겠습니다. 소금구이 이렇게 그냥 구워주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 되게 잘 구워져. 이게 9,500원어치예요. 참고로. 미쳤죠? 이렇게 구워주면 됩니다. 이쪽에 소금구이 하고요. 얘만 좀 따로 구울게요. 얘만 마지막에 하고 양념은 이쪽에다 몇 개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따로 이렇게 분리를 해가지고 일단 맛평가 먼저 하고 먹방 갈게요. 팬에 구워 먹는 게 제일 기본형이고요. 그 다음에 에어프라이기. 가장 맛있는 건 요걸 숯불에 구워 먹는 게 진짜 짱짱맨이에요. 혼자 사시는 분들은 요거 330g씩 이렇게 나눠가지고 포장해 놓으셨다가 조절해서 드시면 되는 정말로 맛있고 고급 부위입니다. 정말 싸고 편하죠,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는 이 소금구이를 강추합니다. 이게 굉장히 간편하기도 하지만, 그리고 바싹 구셔야 돼요. 바싹 군다 그래서 뻑뻑해지지 않습니다. 부위 자체가 굉장히 부들부들해요. 우리 목살이니까 이게. 이 닭 목살 같은 경우는 닭가슴살 좀 질리신 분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요거 소금기만 좀 빼서 드셔도 별미로 괜찮아요. 개인적으로 이 세세리 숯불구이는 여러분들 무조건 숯불이 제일 맛있어요. 그래서 캠핑 다니시는 분들은 요거 아마 꿀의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닭 좋아하시는 분들. 이 자체에서 여러분들 생각보다 기름이 꽤 나오네요. 일단 냄새는 비린내나 뭐 닭 누린내 한 개도 안 나요.
거의 다 구워져 가고 있고요. 노릇노릇. 그리고 양념은 거의 다 익었습니다. 먹어볼게요.
소금구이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아, 두 개씩 먹어줘야 되겠죠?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최고입니다. 진짜 닭 부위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냄새는 한 개도 안 납니다. 야, 이 소금 후추구이 진짜 강추 드릴게요. 이거 오돌뼈가 씹히거든요? 오돌뼈 소리 들리시죠? 닭다리살에 굉장히 부드러운 부분 있잖아요. 그게 약간 더 기름지고 쫄깃하면서 닭의 오돌뼈가 씹혀요. 미쳤어. 자, 요거는 맥주 안주로도 좋고 소주 안주로도 좋아요. 참, 참, 참. 쌈도 가겠습니다. 쌈. 닭목살 하나 큰 거 올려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마늘고추장. 오징어젓은 선택입니다. 저는 좋아하니까요. 고추는 한 개 이렇게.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진짜 웬만한 고기보다 더 맛있어요. 야, 너무 맛있다 이거. 양념이나 뭐 이런 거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거 소금구이에 드세요. 끈적끈적하면서 찰져요. 일단은 소금구이는 그냥 무조건 강추해요. 특히 숯불 있으신 분들은 숯불에 구워 드시고요. 이 돼지갈비 양념을 여기다 30분 동안 재놨거든요. 돼지갈비 양념을 이렇게 잰 거예요. 배겼죠, 양념이. 먹어보겠습니다. 돼지갈비 양념 2,000원짜리 500g 사서 100g 넣은 거예요. 100g. 양념값도 싸. 아, 맛있다. 그냥 엄청 부드러운 갈비 먹는 것 같아. 존맛탱이야. 이것도 맛있어. 짭짤하고 후추 맛이 좀 났지만은 얘는 달달하면서 그 갈비 눌러붙은 맛 있잖아요. 촥 들어가서 너무 맛있다. 일단 소금구이가 안 물리고 오래 먹을 수 있는 거고요. 얘는 진짜 애들한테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하고 맛있거든요. 애들 밥 반찬, 뭐 술안주 만능. 아, 양념도 맛있네.
아, 바로 양념 갑니다. 와, 저는 솔직히 이 갈비 양념은 크게 기대 안 했거든요. 무조건 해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는 돼지갈비 양념에 닭 목살에서 기름이 나오는데 그게 조화가 돼가지고 너무 맛있어. 제가 다 넣을게요. 300g 다 넣겠습니다. 요게 이제 3분의 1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9,500원짜리 구매하시면 꼭 3등분 하셔가지고 소금구이를 해 드시던지, CJ 갈비 양념 이거 500g 2,000원, 2,050원이고 이 매콤 불고기 양념이 1,950원이에요. 500g에. 그래서 100g씩 넣으면 5번 쓸 수 있으니까 가성비 좋아. 닭목살 자체에서 기름이 좀 많이 나와요. 그래서 거기서 어우러지는 뭔가 그 향이라든지 뭔가 끈적끈적한 그 느낌이 있어요. 그게 굉장히 좋아요.
보시면 바닥에 기름 보이시죠? 요 기름이 자글자글 양념이랑 부벼져가지고 굉장히 닭갈비스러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요. 먹어볼게요.
다 구워졌는데요. 먹어볼게요. 이제 숯불로 하면 좀 바삭 그런 느낌인데 약간 촉촉하네요. 여기서 기름이 많이 나와가지고 자, 이런 느낌이에요. 먹어볼게요. 엄청 부드러워. 근데 조금 느낌이 그게 맛있는 양념의 느낌이 안 들어. 맛이 없진 않지만은 아주 맛있는 뭔가, 이거는 아주 맛있는 진짜 돼지갈비 양념 맛이 났거든요. 얘는 그런 맛이 안 나네. 그래도 맛있어. 개인적으로 이 양념, 빨간 양념을 하실 분은 직접 만드시던지, CJ 거 요 돼지갈비 양념 2,000원짜리는 괜찮았고요. 불고기 양념 요거는 그냥 여기에 그렇게 잘 어울리진 않습니다. 1등 당연히 소금구이고요. 2등 갈비, 요건 3등입니다. 요것도 맛이 없진 않지만 너무 무난해요, 맛이. 요거는 다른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만들게요. 그래서 다른 버전 밥 넣고요. 요거는 볶음밥으로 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밥 넣고 그 다음에 요 빠다 버터 블록입니다. 요거 넣어주고요. 여기 참피디의 픽으로 화유 불맛기름입니다. 아주 쬐끔, 아주 쬐끔 비벼봅시다. 여기서 또 빠질 수 없는 것은 김치. 김 좀 잘라 넣어볼게요. 김은 뭐니 뭐니 해도 듬뿍. 완벽하죠. 여기 이제 치즈는 취향입니다, 여러분. 아, 미쳤어, 미쳤어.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야, 이게 제일 맛있어 보입니다. 제일 맛있어 보여. 소리 보세요, 소리.
윤기 보이시죠? 야들야들 보이시죠? 먹어볼게요. 뜨거워. 버터 넣었잖아, 나 버터. 미쳤어. 김치랑 버터랑 미쳤어. 미쳤나봐, 이거. 눌러붙은 클래스 인정? 여러분, 눌러붙은 클래스 보세요. 요 정도였다. caramelizing이죠, 거의. 아니, 양념 자체는 별로 맛이 없는데 이 조합이 버터 넣고 하니까 너무 맛있다.
닭 목살도 너무 부드러워. 그리고 김치를 넣으니까 느끼함도 없어. 화유를 넣었더니 이 쌈마이 불맛까지 나면서 이건 너무 완벽한 요리다. 아, 맛있어, 맛있어. 참, 참, 참! 아. 자, 오늘은 닭목살 1kg 냉동 사가지고 해동 잘 해가지고 세 가지 버전 만들어 먹어봤는데요. 진짜 맛있습니다. 특히 이 소금구이는 진짜 숯불에 한번 구워 드시 에어프라이기에서 겉바속촉으로 해서 드셔보세요. 담백하면서도 기름지면서도 쫄깃하면서도 약간의 이물감이 있어요. 약간 뼈 같은 이물감이 있는데 그게 또 오돌뼈예요. 약간 은근히 이렇게 씹히는 느낌도 좋고, 닭다리살을 제가 제일 좋아하는데 비슷하거나 상위 호환입니다. 아, 맛있어요. 오돌뼈도 씹히고 이게 좋은데 딱 한 가지, 이게 먹다 보면은 약간의 그 이물감이 있어요. 이게 뼈에 딱딱한 건 아닌데 씹히는데요, 뼈 껍질 같은 이물감이 살짝 있어요. 부담스럽거나 막 거북스럽진 않은데 그런 거에 예민하신 분들은 아, 요게 좀 닭다리살보다 별로일 수도 있다. 요거는 밥을 꼭 볶아 먹을 뿐. 물론 이 양념을 안 해도 제가 버터를 넣고 김치를 넣기 때문에 맛있지만은 세 가지 버전이 가능하신 분은 세 개 다 해서 드셔보시면 10,000원에 정말 맛있는 한 끼 드실 수 있습니다. 아주 깔끔해요, 맛이. 너무 잘 먹었습니다. 최고. 지금까지 애주가TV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